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네, 가자.
아니, 오늘 할 거.
아, 저 빨간색 기분이가 좋아요.
아, 왜 꼴등이야? 어이없네.
헤헤헤헤.
난 조용히 해.
6, 7, 8.
아, 나 2등이구나.
5!
아.
이야! 오! 부릉, 부릉, 부릉.
아, 벽할 줄 알았다. 에휴.
과연 뭐가 나올까?
쓰레기.
따라다라다라다라. 이야! 이것이 나였나? 나였나? 하!
니가 뭐 세금, 니가 뭐 세금 말렸냐?
야, 내가 왜 꼴등이잖아. 뭐가 네가 꼴등이야.
알바노.
이게
과연 바라바라바라바라.
유후!
돈 다시 받았다, 쟤.
쟤는 반복도 됐네.
유후! 아이, 뭐야. 돈 주고 약 주고, 뭐, 병 주고 약 주고잖아, 이거.
<laughs> 아니, 진짜.
나 처음 해봐, 이거.
나 뭐요? 어? 다행이다.
아까비 통일로 낼 수 있었는데, 이거.
아, 저럴 줄 알았다. 아유.
하하, 이것이 나다.
아, 나도 할 수 있었는데.
나도 일로 왔다.
니 왜 일로 안 왔노?
히히히히. 일로 와.
니 왜 통일로 안 냈노?
댕이는 나를 사랑해. 우우.
아니, 난 니를 싫어해. 난 니를 싫어해. 난 격하게 니를 싫어해.
난 나가 좋아.
난 니가 싫어.
가지마. 내 옆에 있어줘.
갈 거야, fuck you.
2, 3.
나빴다.
나도 너한테 가고 싶어.
아, 짜증나. 끊기 싫어.
아, 불쌍하다.
알랄랄랄랄라.
뱅이야, 너 그러다 파산한다.
그러니까 나 이제 조금씩 갈 거야.
댕아, 나처럼 파산할래? 응? 댕이랑 같이 있으니까 기분이가 좋네. 우후.
싫어! 내 땅에서 나가, 이 그지 새끼야!
일로와.
와, 나빴다.
꺼져!
겁나 나쁘네.
이제 새끼다. 이제 난 간다, 이 fuck you.
가지마. 아. 왜 갔니? 난 너랑 같이 있고 싶었는데.
비싸네, 가격.
아, 근데 어제 제 그 미래가 돈 뽑고 나서 5천만 원 가지고 나서 또 바로 샀어.
잠깐만, 이 위치 감옥 갈 것 같은데? 다행이다.
까비.
아, 까비.
제 450밖에 없는데, 이제.
거지, 거지 놈.
거지.
거지 자식.
그지야.
Are you 그지?
사람이 3 걸려가지고 이쪽으로 왔으면 좋겠다.
You're not rich.
안녕, 나도 왔어.
아이루? 와우. 미래야, 그 땅을 사버려. 보상원 와.
못 사, 이씨.
니도 못 사, 사람아.
450원.
땅 대출해.
그럴까?
Hello?
어머!
어.
어, 옆집 사람이 마음에 안 들어요.
저도요. 저 같이 사는 사람이 마음에 안 들어요.
올랐어. 어, 어디 갔어? 아, 뭐야.
어, 뭐야? 나 왜 여기 다시 왔어?
100만 원밖에 안 남았다. 100만 원밖에 안 남았다. 하하.
아, 시끄러.
사람아, 일로 와.
우와!
배신이다.
사람이 없다.
감사합니다.
야, 내 땅에도 걸려줘.
베이비 고마워. 나한테 돈을 주다니.
야, 내 땅. 나 복권 당첨할 거야.
아유, 에휴. 욕심쟁이 같은 이라고. 그렇게 멍청하지가 않아요.
맞아. 오! 오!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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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.
저게 나오네.
예, 저거 제 두 칸 남은 망해.
야, 나 총재산 가치 1억이다, 이 자식들아. 1억이야, 나, 임마. 1억, 1억.
어쩌라고. 1억이든 말든 어쩌라고.
그니까.
피자. 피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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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자.
제발 47 47 47. 예라이씨 옌병을 떨고 있네.
감사 뽕뽕띠. 뻘쓴이 사람이야, 이놈아.
인수할래요. 저 인수할래요.
싫다고 말해.
저 인수하면 안 돼요? 아, 인수 안 할래요. 그냥.
이거 같으면 사겠냐?
<laughs>
어?
오, 살았다. 어?
와.
<laughs> 미친 새끼 아니야, 이 새끼.
진짜로?
야, 내 돈을 따갔어.
어?
봤어? 짜증나네. 아, 살벌하게 생긴 주제.
일로와.
아, 나, 목소리
일로와, 베이비.
오지마. 오지마.
일로와.
오지마. 올라제가. 마세요. 오지마. 오지마. 무빙, 아, 무빙, 아, 무빙. 못 짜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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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뽀뽀.
제발 여기로 와줘.
난 떠날 거야.
알자.
아주 멀리로.
1, 1로 더블로 와줘.
그럼 제가 당신 맘에 땅, 땅, 후루.
아니요, 저 주지 않겠어요.
예, 나의 승리.
아이고, 제가 승리했다.
유후.
아, 나 2등.